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세종다육입니다. 세종다육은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 서평리 180-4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의 연락처는 010-4406-1013번입니다. 세종다육은 3만원 이상 주문이 가능하시고요. 5만원 이상 주문하셨을 때 택배비를 판매자님께서 부담하십니다. 주문은 24시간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요. 다만 택배 발송은 주문하신 날짜에 한 3, 4일 정도의 그 일기예보를 보고요. 냉해를 입지 않을 날에 사장님께서 발송을 해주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그네스 로즈 군생 7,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이 아그네스 로즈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너무 예쁘죠? 세상에 요 아가를 여러분 7,000원에 판매를 하시는데요. 직경 8cm 화분이에요. 사장님께서 요 아그네스 로즈 딱 갖고 오셨을 때 저한테 이거 어때요? 예쁘죠? 라고 하신 다육이에요. 그런 다육이 보면은 저는 너무너무 진짜 기분이 좋아요. 이 아그네스 로즈는요, 제가 홍화장하고 많이 헷갈렸어요. 왜냐면 홍화장하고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라인에 이렇게 붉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자, 보세요. 얘가 막 목대가 목질화가 될 정도로 그렇게 많이 묵은 아가는 아니에요. 그런데 요 아그네스 로즈가 <laughs> 묵으면 요렇게 된답니다. 너무 예쁘죠? 세상에 어떻게 이게 어떻게 같은 다육이냐고요. 근데 저는요, 요렇게만 묵어도 좋아요. 여기에서 라인만 빨갛게 들어와도 황송합니다. 너무 예쁘죠? 얘를 어디다, 제가 다른 농장에서 이렇게 얘를 심은 걸 봤을 때 그 왜 푸른 계열의 그런, 여기도 지금 푸른 계열의 사장님께서 심어 놓으셨지만은 그 롱분에다 심어 놓는데 너무너무 예뻤어요. 강추드릴게요. 저도 요거 하나 살 거예요. 아그네스 로즈 요거 군생 7,000원. 진짜 다 근자에 만나보기 어려운 그런 예쁜 수형의 다육이 요 아그네스 로즈 가격 7,000원에 여러분 만나보세요. 근데 이제 이거를 보내실 때 여러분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 자, 요거 자구라고 이게 막 설레이지 마세요. 이거 꽃대예요. 자, 근데 이제 이런 꽃대가 갈 때 이제 애매한 곳에서 이제 이렇게 그 부러질까봐 사장님께서 포장을 하시면서 꽃대는 살짝 꺾어서 보냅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꽃대가 지금 이게 지금 정리된 자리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이 목대 부러졌다고 착각 안 하셔도 돼요. 자, 요거는 꽃대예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쑥 올라오는 거. 자, 요런 거 정리를 거슬리는 것들은 사장님께서 정리를 해서 그렇게 보내십니다. 아그네스 로즈 요 군생 가격 7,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로찌 군생 13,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어우, 세상에. 이 로찌 군생이 여러분 13,000원이래요. 이게요, 직경 화분이 이게 직경 14, 아이고 뭐라, 14cm 화분이거든요. 어머, 로찌도 꽃대 나온다. <laughs> 자, 요거 분지하는 거 아니에요. 자구 나오는 거 아니고 꽃대입니다요. 꽃대. 자, 요 로치 가격 13,000원. 오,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거 가격 대비 지금 얼굴 소담하게 올라오고 이런 게 지금 너무 괜찮아요. 요 로찌는 군생 13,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수량이 작아서 그냥 지나가는 다육들이 있어요. 자, 요거는 <laughs> 루돌프 어디서 나왔니? 블루엘프 가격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요 블루엘프도 직경 14cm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 아이 군생 가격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한번 볼까요? 자, 요거 얼굴밥이 요렇게 많아요. 오, 자, 저 보세요. 목대에 보면은 지금 저렇게 하엽 붙어 있죠? 저 하엽 깨끗하게 정리하신 다음에 요 애는요 조금만 작은 화분에 심어주세요. 얘는 이제 조금 묵어져야 되거든요. 화분을 키우면 얘네들 덩치를 막 키우면서 이제 덩치가 더 커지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키우셨으면 그냥 묵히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목대가 나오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블루엘프 녀석 가격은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사장님이 제스타 철화 소개하지 말라고 지금 요거 빼놓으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제스타 철화 너무 예쁘죠? 이 제스타 철화 얼마인지 제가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는 17,000원인데 사장님께서 요거 떨어진다고, 잎 떨어진다고 절대로 택배 안 하신다고 지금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여러분들 요거 택배 갈 때 잎장 한두 개 요거 떨어질 수도 있어요. 보세요. 자, 이렇게 얘가 철화기 때문에요. 목대에 저렇게 생뚱맞게 잎이 밑으로 이렇게 멀찍멀찍하게 떨어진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아가들 잎장 한두 개 떨어질 수 있어요. 이 길 멀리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요 제스타 철화 17,000원에 품으시고 싶으시면 잎장 한두 개 정도 조금 떨어지는 거 감안하시고 구매 결정 하신 다음에 사장님께 말씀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장님께서 잎장 떨어진다고 택배, 자, 제가 어떻게 구별하냐면 사장님이 이 이름표를 딱 세워놓으면 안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눕혀놓으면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요거는 제가 여러분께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제스타 철화를 세종다육에 와갖고 처음 봤는데 국민다육이 철화 중에 제일 예쁜 게 저는 제스타 철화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철화를 좋아하세요. 근데 예쁜 거 갖고 오세요. 진짜로. 아, 예쁘죠? 얘도 진짜 예쁘다. 그리고 요거 17,000원이에요, 여러분. 입장 손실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택배는 그거 꼭 감안하시고, 그게 예민하신 분들은 절대로 이거 주문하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그렇습니다. 자, 제스타 철화 17,000원 소개해드렸어요. 롤리폴리 놀라운 가격 5,000원. 어떡하면 좋아. 지난번에는 이거 안 하셨던 것 같았는데 롤리폴리 이거 여러분 이 롤리폴리 어디 가서 5,000원에 삽니까? 목대가 이렇게 굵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서 롤리폴리가 인기가 많아요. 갖고 주문이 제가 영상에 담지 않아도 지난 영상에서도 이게 5,000원에 나갔기 때문에 지난 영상 보시고서도 주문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이 롤리폴리가 직경 10cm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보세요. 얼굴이 다 2개 이상이거든요. 세상 이렇게 묵은 걸 5,000원에 판매하세요. 5,000원에. 여러분 이거 냉큼 가져가세요. 이건 꼭 가져가세요. 뭐 사장님이 저한테 <laughs> 말씀하시기를 맨 처음에 가격을 잘못 얘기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거의 사장님이 서비스 차원에서 판매를 하고 계시는 이 롤리폴리 가격은 5,000원입니다.
루돌프 12,000원 소개해 드릴게요. 최저가로 소개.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 루돌프 가격을 보고 제가 사장님한테 잘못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장님이 이건 진짜로요, 여러분께 선물 같은 가격으로 드립니다. 이 루돌프 12,000원. 제가 소개해드린 가격 중에서 가장 좋은 가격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직경 12cm, 12cm 넘는데, 자, 12cm가 넘는 요 사이즈의 요 루돌프, 지금 사장님이 요것도 꽃대 살짝 꺾어주셨죠? 자, 이렇게 꽃대가 지금 꺾었습니다. 자, 요 아이 가격 12,000원이면 여러분 정말 좋은 가격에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꼭 품어가세요. 루돌프 구매 안 하셨으면 요걸로 구매해 가세요 라고 이야기해드리고 싶네요. <laughs> 자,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루돌프 12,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미리네 소개해드릴게요. 요 미리네 얼만데? 16,000원? 세상에. 요 미리네는요, 직경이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완전 얼굴 클 하나, 넙덕이 얼굴 하나 있는 요 미리네 가격은 얼마라고요? 16,000원. 볼까요? 아니, 16,000원 지금 소개해드립니다. 근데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얼굴 넙떡한 거 여기 하나 딱 있습니다. 막 이렇게 하니까 엄청 <laughs> 큰, 완전 그냥 호떡보단 작습니다, 여러분. 자, 요 화분이요, 직경 10cm. 10cm 화분이에요. 10cm 화분. 자, 10cm 화분의 요 미리네 가격은 16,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황홀한 연꽃 7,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황홀한 연꽃 군생이, 군생이 7.5 풀분에 참 기술도 좋으셔. 요게, 자, 요거 군생은 여러분 그냥 커팅 군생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 황홀한 연꽃 군생 가격 7,000원 소개해드려요. 지금 얘는 얼굴이 4개 들어가 있는데 보통 다 4개 이상이에요. 뭐 얘는 3개네. 빼고, 너는 빼고. 자, 얘도 4개. 얘도 4개. 여기 3개네. 3개, 3개, 3개. 여기도. 자, 이렇게 여기 더 많고요. 자, 그래서 얼굴밥 많은 아이로 선별해서 먼저 보내드릴게요. 3개나 4개나 네나 다 포트를 다 차 있는 거는 똑같아요. 그래서 4개일 경우에는 얼굴 사이즈가 조금 더 작고 3개일 경우에는 얼굴 사이즈가 크고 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요 황홀한 연꽃 7.5 풀분의 요 다육이 가격 7,000원 소개해드려요. 여러분 7.5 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제 손하고 비교하면 요 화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황홀한 연꽃 군생 가격은 7,000원입니다. 다음은 7.5 풀분의 요 레드벨벳 가격 6,000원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레드벨벳의 그 가장 큰 매력이 물론 색감이 굉장히 예쁘지만 이 생장점 주변으로 물도는 이 모습이 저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정말 대리석을 깎아놓은 것 같은 이 모양새. 너무 예쁘죠? 근데 얘가 또 사이사이에서 자구를 또 잘 내주더라고요. 자, 요 레드벨벳은 7.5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기분 좋은 가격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가 잘생겼냐고요? 잘생긴 아이라기보다는 우선은 여러분께 색이 조금 그나마 가장 잘 들어온 아이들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요. 왜냐면 뭘 가져가든 이제 이렇게 물이 들 거기 때문에 이런 물듦을 여러분이 기대를 하실 거잖아요. 레드벨벳 가격 6,000원 소개해드려요. 자, 요런 물듬 있습니다. 자니 군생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얘는 제가 봤을 때 그냥 제 느낌인데 잎장이 펜지처럼 조금 얇은데 펜지랑은 조금 다른 그런 색깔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7.5 풀분에 얼굴이 이렇게 요런 군생이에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니 이름은 자니예요. 자니. 왜 누가 지었어? 자니 가격 10,000원 소개해드릴게요. 왠지 얘가 어떻게 물이 어머 여기 이게 자니인가? 사장님이 보고 구매를 하시라고 이렇게 갖다 놓으시거든요. 얘랑 얘랑 똑같은 애인가? 어머 헷갈리네. 자, 펜지를 왠지 닮은 자니 가격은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하트딜라이트 6,000원 소개해드릴게요. 어머, 하트딜라이트가 묵었네. 요 하트딜라이트는 여러분 혹시 레인드랍 좋아하시면 그 레인드랍보다 이 그 돌기가 훨씬 더 뻥튀기 버전으로 되어 있어요. 진짜 공갈빵 붙어있는 것만큼 큰 애가 붙어있거든요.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게 세상에 생길 수가 있는지. 또 요 돌기가 또 햇볕을 많이 받아야 생긴다는 거 어쩌면 이렇게 신기한지. 자, 하트 딜라이트는 직경 8cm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요렇게 물이 잘 들었는데 여러분 가격이 6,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한번 볼까요? 색깔이 잘 들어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네. 자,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요것도 어머 예쁘다. 세상에 너무 예쁘네요. 요 하트 딜라이트 가격 6,000원 소개해드려요. 쨍한 요 연두빛 형광색 브레이드 러너. 저 이 브레이드 러너 사갔잖아요. 이거 10,000원. 이게 7.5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보통은 쌍두예요. 쌍두로 되어 있는데 놀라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색감이 너무 기분 좋죠. 어머, 요 아이 하나는 철학기가 있네. 다부댁은 좋겠다. 현장에서 그런 아이들 골라가니까 제가 이거 안 살 겁니다. 왜냐고요? 저 지난번에 사갔습니다. 네, 요 브레이드 러너가 여러분 요렇게 기분 좋은 색감으로 물이 들어요. 너무 예쁘죠? 어머, 이거 어떡할 거야, 이 색감. 그러니 여러분들이 요 색감의 아이를 받더라도 요런 색감으로 물이 들어줄 거니까 염려하지 마시라라는 그 뜻으로 제가 이렇게 물든 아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야, 이거 이쁜데. 근데 브레이드 러너 가격 10,000원이고요. 7.5 풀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제 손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7.5 풀분에 심어져 있는 이 브레이드 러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가격 12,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직경 8cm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어우, 세상에 뭐야. 쌍두가 이 딱 하나 있어. 나 가져가라고. 어이 참나. 여기 자 이렇게 요거는 그쵸. 싸움 나서 안 돼요. 제가 중재자였고 제가 가져갈게요. 아 이런. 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세상에 예쁘다. 자, 상공에서 여러분이 받아보실 다육이 한번 보시겠어요? 완전히 환엽의 그런 느낌이 요 아이 보세요. 얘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서 그렇지 얘가 상공에서 딱 진짜 딱 보면 약간 한쪽으로 삐뚤어만 그런 얼굴 하고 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환엽, 요 애처럼 이렇게 환엽도 있고요. 그리고 얘는 약간 잎이 날렵해요. 자, 옆모습 상공에서 자, 옆모습 이렇게 보세요. 자, 요런 모습 하고 있습니다. 원종 에보니 요 슈퍼클론 가격은 12,000원 소개해드리고요. 사이즈는 내직경 8cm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8cm를 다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대략 직경은 10cm 내외의 사이즈가 갑니다. 다만 10cm라고 하면 여러분 받아봤을 때 잎이 얼마나 성기게 있냐 꽉 차게 있냐에 따라서 사이즈감이 약간씩 이제 느꼈을 때 느낌이 다릅니다. 자, 요런 모습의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12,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이름이 너무 재밌어요. 분홍 립스틱 15,000원. 어떡할 거야 도대체. 빨간 립스틱 아니고 분홍 립스틱이어서 다행입니다. 그래도. <laughs> 자, 요 분홍 립스틱은요 군생인데요. 한 번도 못 본 얼굴 맞습니다. 7.5 풀분에 요 아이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이름이 분홍 립스틱이야. 어떡하면 좋아. <laughs> 자꾸 제가 요즘에 사장님들하고 맨날 그 얘기 하잖아. 진짜 다육이 농가에서 다육이 이름 짓느라고 아유 그냥 그것도 힘들겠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모르는 다육은 <laughs> 마치 신품종 같은 그런 착각이 들죠. 실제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다육 생활을 하면서 못 만나는 다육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 아이 이름은 분홍 립스틱. 그리고 요거 사이즈, 화분 사이즈가 7.5 풀분이고요. 군생입니다. 그래서 다 3도 이상으로 여러분께서 배송받아 보실 수 있고요. 가격은 15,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휴밀리스 8,000원 소개해드릴게요. 헉, 아니 사장님 얘를 어떻게 포장을 해주시려나. 자, 가장 군생을 잘 그냥 아주 그냥 마음 놓고 뻗어가고 있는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 세상에 이게 여러분 8,000원이래. 어떡하면 좋아? 아니 근데 여러분 요런 베리 종류 아가들이요. 요런 아가들이 얼굴이 큰 게 하나가 있잖아요. 지금 얘는 엄마랑 경쟁해서 햇빛 경쟁에서 밀리지 않으려고 요렇게 가는 이렇게 이제 목대를 갖고 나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엄마 밑에 있으면 햇빛을 못 받으니까. 근데 세상에 얘 보세요. 엄마 얼굴 밑에서 얼굴이 크면 자구를 많이 내줘요. 요런 베리들이. 자, 볼까요? 그리고서 엄마 얼굴이 작아집니다. 어우, 이렇게 목도리를 막 둘렀어요. <gasps> 여기도 막 나오고 있고요. 어우, 세상에. 그리고 여기도 어머 어머 세상에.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gasps> 오, 대단하죠? 자, 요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요 휴밀리스 군생이 요거 만이 아니고 그냥 8,000원이야. 8,000원. 근데 세상에 사장님, 이거 택배가 어떻게 자구 보호하사 잘 가실 수 있을런지요. 자, 이렇게 사장님께서 최선을 다해서 포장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배송을 해드리는 게 가장 큰 이제 사장님의 목표인데, 그게 이제 그렇게 당연히 그렇게 보내드리지만, 아우, 우리 택배에서 택배 기사님들이 조금만 이렇게 좀 부드럽게 아가 다루듯이 다뤄주시면 좋으련만. 자, 한번 볼까요? 자, 요거. 자, 요 휴밀리스 요 군생이 여러분 가격이 8,000원입니다. 주성 샤넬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이 주성은 앞에 이제 우리가 이거를 하는 거는 마치 이 아이의 그냥 그 출신지 그 농장, 재배 농장을 그냥 앞에다 붙였네요. 주성 샤넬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이제 품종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우리가 믿고 사는 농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주성 농장입니다. 주성 샤넬 가격은 20,000원이고요. 직경 8cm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20,000원. 주성 샤넬. 저는 이 주성자를 붙은 다육이를 여기서 처음 봤어요. 왜냐면 제가 <laughs> 저 농장의 다육이를 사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성 샤넬 가격은 20,000원이고요. 직경 8cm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상공에서 여러분께 보내질 다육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샤넬은 제가 그 전에도 다른 농장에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주성 샤넬 가격 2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달샤벳 15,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요 달샤벳은 직경, 아유 발음이 왜 이런, 달샤벳은 직경 10cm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가격이 15,000원이에요. 근데 이 달샤벳 여러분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엄청 통통한 그런 엽성하고 있지 않나요? 오, 잘생겼죠? 저렇게 잎이 이렇게 통통하니 아유 그냥 여기다 다른 이름 갖다 붙여도 헷갈릴 것 같은 그런 외모를 하고 있는 이 달샤벳 가격 정말 좋은 가격 15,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얘가 달샤벳이 아니라 다른 다육이라 하더라도 요 정도 사이즈하고 요 정도 엽성에 15,000원이면 가격대가 정말 괜찮습니다. 요 달샤벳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직경 8cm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정말 통통하죠? 이렇게 하니까 진짜 좀 작아 보이네. 근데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제가 뽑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사이즈 해요. 직경이 대략 한 7cm에서 8cm 정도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달샤벳 가격 15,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세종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소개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